조용하면서 힐링하기 좋은 시골에 위치한 집입니다. 바로 앞에는 시원한 개울이 흐르고요. 나홀로 집이 아닌 계획관리 지역에 위치한 시골집입니다. 앞마당은 시멘트로 포장이 잘 되어 있고요. 지붕은 최근에 한 듯한 강판 지붕으로 보수가 되어 있고요. 마당 아래쪽에는 크진 않지만 작은 텃밭도 있습니다. 소소하게 야채나 채소를 키우며 자급자족하기에 좋을 것 같은데요. 한적한 곳에서 나만의 작은 시골집을 저렴하게 찾는 분들에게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해 놓으면 가장 먼저 싸고 좋은 매물 정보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사장입니다. 오늘은 시골집을 좀 보러 왔는데요. 가격대가 이제 계획관리 지역에 있고 마을에 위치해 있는 나홀로 집은 아닙니다. 그래서 마을에 있는 소규모 그 집들이 몰려 있는 그런 쪽에서 하나가 이제 경매로 좀 싸게 나와서 보러 왔는데요. 지금 보시는 도로가 약 한 4m 정도 되는 도로거든요. 그래서 그쪽에 이제 잘 물려 있습니다. 그래서 차에서 이제 내려서 지금 다시 이제 마을 어귀에서 좀 가고 있는데요. 이쪽은 이제 쉼터 같은 데가 좀 있고요. 그래서 차에서 내려서 이제 보면은 이렇게 여기까지도 차가 들어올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바로 오른쪽에 본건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정면에도 대문이 있고 오른쪽에도 대문이 있죠. 바로 이 집이 본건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돌담으로 이제 도로랑 옆에 땅이랑 옆집이랑 이렇게 땅 필지를 잘 구획을 해놨고요. 지금은 사람이 살고 있는 것 같아서 안에서는 볼 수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멀리서만 이렇게 좀 촬영하고 있는데요. 자세한 거는 이따가 이제 감정평가서에서는 이제 사진이 좀 있긴 합니다. 그래서 그것도 좀 참조하고 위성지도랑 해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위에서 이제 봤을 때 지금 강판 지붕이 좀 색이 좀 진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런 그 지붕을 보수한 것 같아서 제 생각으로는 그래도 내부도 어느 정도 좀 수리가 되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여기 앞에까지도 텃밭이 작게 있죠. 그래서 여기도 매각 대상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시골 생활하는데 텃밭이 있으면 아무래도 야채나 채소 키우기 좋죠. 그리고 여기는 그냥 어떤 창고로 지붕이 잘 되어 있고 생활 집기들이 좀 있어서 여길 치우면 그래도 괜찮은 창고로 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본체에 아까 본 것처럼 지붕이 깔끔하게 강판 지붕으로 수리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보면은 아래를 보면은 이제 바닥으로 시멘트로 이제 포장이 앞마당은 잘 되어 있는데 지금 샤시도 하얀색으로 잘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정도 했으면 아마도 내부도 좀 깔끔을 할 거다 이렇게 추정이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수리에 대한 부담도 어느 정도 좀 사라진 상태고요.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지금 이 앞에 시원한 개울물이 좀 흐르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어떤 물이 좀 말라서 별로 이제 어떤 느낌이 없는데, 제 생각으로는 이제 날씨가 좋고 비가 좀 왔을 때는 시원하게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좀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주변에 보면은 대부분 본건이랑 비슷한 집들이 많이 있고요. 그래서 이제 나홀로 집이 아니라 이렇게 계획관리 지역에 위치한 집이다. 위에서 딱 당겨 보면, 그리고 저 멀리서 이제 보면은 그 호수가, 저수지가 좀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수지 아래에 위치한 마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싼 시골집, 계획관리 지역에 있는 그런 집 찾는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아요. 위성 지도인데요. 보면은 이제 땅 모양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약간 직사각형으로 옆으로 눌러 있는 모습인데요. 그래도 한 필지로 잘 되어 있고, 본체하고 창고로 쓸 수 있는 여분, 그리고 이쪽에 텃밭이 있습니다. 약간 밀린 것 같아요. 여기까지 됐는데, 그리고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시원한 하천 개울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면 주변이 대부분 본건이랑 비슷한 집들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대략 한 4m 정도 도로인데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면 됩니다. 그래서 도로에도 잘 붙어 있고, 지적도를 보면은 이제 이 노란색 처리가 된 게 그 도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본건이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제 위에서 드론으로 봤을 때는 이제 지금 이쪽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약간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까지가 매각이 대상이 되는 거고, 본체 있고, 그 다음에 창고, 텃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도로를 따라서 지금 이제 주출입구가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 여기는 이제 이쪽 집, 이쪽은 이제 본건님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차가 주차할 곳은 아마 근데 여기를 좀 개조를 하면 여기까지 차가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이 집도 대문이 좀 작긴 한데 차가 이렇게 들어와 있잖아요. 그래서 본건도 좀 용도에 맞게끔 좀 수리나 이제 개보수를 하면은 충분히 차를 앞마당까지도 들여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건물에 대한 평면도인데 본체가 여기 있고 나머지 제시의 건물들은 뭐 창고, 화장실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매각 대상이 되는 땅의 필지를 보면요. 지금 계획관리 지역에 있는데 특이하게 임야로 되어 있어요. 보통은 대지로 되어 있는데, 그래서 임야로 되어 있는 거 확인해야 되고, 그리고 면적이 132평, 130평 정도 되고요. 그래서 땅값만 한 1억 정도 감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땅값이 싼 동네는 아니구나. 근데 이제 임야인데 실상으로 대지로 쓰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건물은 이제 본체는 목조, 기와 지붕으로 되어 있고 19평 정도, 그래서 감정이 한 1300 정도 잡혔는데, 시골집 같은 경우 건물은 크게 의미가 없죠. 그래서 땅이 132평이고 거의 대부분이 땅값이 차지한다. 그래서 감정이 1억 2,900, 거의 한 1억 3천 정도 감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세한 가격은 1억 2,900인데 지금 한번 유찰이 돼서 9천까지도 떨어졌습니다. 근데 이제 제 생각으로는 한 번 더 지방이 보통은 이제 한 번 더 떨어지거든요. 한 번 더 떨어지면은 그때 되면 한 6천만 원대까지도 최저가를 노려볼 수는 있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132평에다가 건물은 74평인데 실질적으로 본체만 빼고는 이제 창고로 쓰이니까는 이 평수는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임차인 낙찰받고 물어줄 게 있냐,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 강제 개시 결정이 2024년 12월 2일이거든요. 얘가 이제 말소 기준 권리일이에요. 그래서 선순위 후순위인데 얘가 보면 이쪽에 있죠. 선순위에 있어요. 그러니까 2018년 2월이거든요. 그래서 인수를 해야 됩니다. 근데 보면은 채무자 겸 소유자의 특별 대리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임차인이 아니고 제 생각으로는 뭐 어떤 가족이나, 그죠? 이렇게 같이 사는 것 같아요. 뭐 부모, 형제, 자식 간 뭐 이런 식으로 특별 대리인을 하니까. 그래서 딱히 권리관계도 인수할 것도 없고요. 물어줄 것도 없습니다. 보시면 지금 뭐 딱히 지금 보면은 주의사항은 따로 없고요. 이게 보시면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땅이 지목이 임야인데 현황은 이제 그 대지 주택 부지로 쓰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냉동 저장 창고가 있는데 이건 매각 제외라고 하니까 이건 소유주랑 협의를 해서 가져가라든가 협의를 좀 해서 쓸 이유는 없죠. 뭐 시골 사는데 물론 이제 농사를 짓거나 어떤 이제 업을 하려면 필요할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은 향후 이제 어떤 협의를 통해서 해결하면 될 것 같고요. 낮은 가격선을 보면 인근에 나와 있는 매물이 1억부터 시작해요. 그죠? 1억. 물론 이제 땅이 거의 한 180평, 190평 정도 되고 한 190평 정도 되네요. 본건은 120평, 평수가 그래도 그렇게 크진 않았거든요. 이게 보시면 130평 정도 되네요. 132평. 그래서 이제 그런 걸 비교해 보면은 지금 그래도 가격대가 지금 1억대, 1억 6천, 그 다음에 2억. 근데 이거 같은 경우 땅이 432, 한 400평 정도, 평수가 거의 4배 정도 됩니다. 본건의 어떤 그 땅하고 비교를 했을 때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보면은 지금 본건이 여기 있고요. 인근에 나와 있는 그 최근에 거래된 실거래를 보면은 2021년 먼저 본건의 지금 최저가 기준으로 한번 땅값에 대한 단가를 때려 볼게요. 9천만 원이죠. 최저가가 130평. 그러면 한 68만원, 대략 한 70만원을 잡아볼까요? 평당 단가를 최저가 기준으로. 얘가 이제 70만원. 근데 요거 2021년인데 97만원이죠. 얘 2023년인데 154만원이고 150만원, 117만원. 요거는 어떻게 거래가 됐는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17만원짜리가 됐네요.
그래서 그런 걸 제외하면은, 너무 낮은 걸 제외하면은 그래도 이제 평당 단가가 지금 최저가가 9천이긴 하는데 그래도 상당히 많이 싸다. 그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거래를 보면 지금 최저가가 그죠? 9천만 원이니까 한 번 더, 근데 진입로도 그렇게 아까 본 것처럼 그 차가 들어올 수 있긴 한데 조금 뭐라고 해야 되죠? 단점이 좀 있어 보이죠. 아까도 이제 치워야 될 거, 그 생활 물품이나 쓰레기들이 창고에 한가득 있었고 그런 부분들이 좀 있어서 제 생각으로는 이제 수리비나 그런 여파 때문에 한 번 더 유찰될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그래서 본건이 여기 있고요. 지금 보면 버스 정류장은 꽤나 멀리 있습니다. 여기가 한 500m 정도 되고요. 그래서 걸어서는 한 7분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차가 없다고 하면 살짝 불편할 수가 있고, 본건이 여기 있으면 지금 보면은 대부분 이런 시골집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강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이 안쪽으로는 집이 있고 이 바깥으로는 이제 논하고 어떤 농경지로 둘러싸여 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버스 정류장은 뭔데요? 면내는 굉장히 가까워요. 이게 면내고 여기서 이렇게 가면은 이 면내가 바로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면내는 키로수로 따지면 2km 정도, 차로 4분이면 갑니다. 그래서 꽤나 가까이 있다, 면내가. 지금 시내도 여기 구례 군청이거든요. 본건에서 군청까지도 12분, 그리고 7km 정도 가까이 있죠. 그러니까 이제 면내 4분, 시내 15분이면 시골 생활하기에는 큰 무리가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읍내 사무소도 있고 공영버스터미널도 있고요. 군청, 섬진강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네요. 그죠? 그래서 자연 환경이 잘 갖춰진 시골집이다. 자, 그리고서 여기가 본건이 여기 있고, 여기가 이제 반경 30km 구간인데요. 지리산이 있어요. 위로 남원이 있고, 이쪽으로는 산청, 곡성, 본건은 이제 구례 이쪽에 있고, 아래쪽으로는 이제 순천, 광양, 하동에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보면은 이 그 고속도로도 인근에 있고요. 지리산도 있고, 아까 섬진강이 앞에 좀 흐르고 있었죠. 그래서 공기 좋고 좀 조용한 시골 마을 찾는 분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물건을 일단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 낙찰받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선순위 전입자가 있긴 한데 진정한 임차인으로 좀 보이진 않죠. 그래서 낙찰받고 인수금은 없고, 그래서 다만 이제 지금으로서는 명도는 좀 필요해 보입니다. 사람이 살고 있는 것 같아서 지금 살고 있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누구누구의 특별 대리인 있죠. 그래서 그 수임자, 그러니까 이제 대리인이랑 그 다음에 본인이 같이 좀 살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지금 세 번째로는 최근에 나온 실거래가, 인근에 나온 매물 가지고는 좀 싼지 안 싼지 판단이 안 들었는데, 실거래 보면 상당히 좀 저렴하게 지금 평당 단가도 9천만 원이면 좀 괜찮죠. 근데 여기에 아까도 본 것처럼 드론에서 봤을 때 창고랑 주변이 좀 정리가 안 되어 있는 생활 물품들이 좀 있고, 그런 것 때문에 수리비가 좀 들어간다고 하면은 여기서 한 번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이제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 강판 지붕이 좀 보수가 되어 있고 창틀 하이샤시가 좀 색이 좀 진하죠. 흰색이. 그렇다고 보면은 강판 지붕 할 때 이런 샤시도 같이 좀 수리를 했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수리에 대한 이제 부담이 좀 덜어지니까 사실상 낙찰가가 좀 올라갈 수는 있긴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튼 이제 관심 있는 분들은 사건 번호 관심 있게 좀 지켜봤다가 지금 날짜가 24일인데 며칠 안 남았긴 합니다. 그래서 챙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